안녕하세요. 안전 난간의 모든 것, 난간스입니다. 오늘은 당진 부수리의 신축 단독주택 현장에 다녀왔는데요. 실내 계단과 복층에 필요한 안전 난간대를 설치해드렸습니다. 어떤 제품이 설치되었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설치된 제품은 평철 3단 프레임 강화유리 난간대인데요. 실내 공간인 만큼 답답하지 않고 개방적인 장점을 살리기 좋은 제품입니다. 특히 화이트 컬러로 도장 마감을 하여 미니멀한 공간 분위기를 연출하였는데요. 난간스의 분체 도장 마감은 쉽게 깨지지 않는 강한 내구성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그럼 시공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난간의 포스트에 연결된 베이스판과 지면의 앙카볼트 시공을 진행합니다. 그 다음으론 현장 용접을 통해 난간대 연결 작업을 진행합니다. 용접 작업으로 인한 그을림 등 부족한 부분은 도장 작업을 통해 마무리하는데요. 조금이라도 흔들림이 없는 안전하고 단단한 난간대가 완성됩니다. 끝으로 난간 설치 시 유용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난간대 설치에 있어서 종합적인 사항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현장 상황에 가장 잘 맞는 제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하겠죠. 또한 그 제품이 현장에 설치가 가능한지 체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안전 기준에 맞게 사이즈와 마감 등을 구체적으로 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공 경험이 많고 합리적인 금액대의 난간 기업을 선정해야 될 텐데요. 난간스 시공팀은 20년 경력의 베테랑 팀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난간 제조 라인을 보유하고 있어서 중간에 필요 없는 마진을 빼고 합리적인 시공 금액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전기준에 의거하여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설치하는 것이 좋은데요. 난간스는 당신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어요. 행복하고 안정적인 주거 공간, 실내의 안전을 위해서 실내 안전 난간대 설치는 난간스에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당신의 안전한 울타리가 되어드릴게요. Everything about the safety railings, Nangans.